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피조물과 함께 희망하고 행동하라는 2024년 9월 1일에 열릴 피조물 보호를 위한 기도의 날 주제입니다. 이 주제는 사도 바오로의 로마서에서 따온 것으로 사도는 성령을 따라 사는 것의 의미를 설명하고 믿음에서 태어나는 확실한 구원의 희망, 즉 그리스도 안에서의 새로운 삶에 초점을 맞춥니다. 질문으로 시작해 봅시다. 우리가 진정한 신자라면 어떻게 신앙을 갖게 되었을까요? 이는 단순히 이성의 힘을 넘어선 초월적인 것, 멀고 닿을 수 없는 신비, 보이지 않고 이름 붙일 수 없는 하느님을 믿기 때문이 아닙니다. 오히려 바오로 성인이 말씀하시듯 성령께서 우리 안에 거하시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하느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부어졌기 때문에 신자입니다. 성령은 이제 진정 우리 유산의 보증이 되어 예수님의 참된 인성의 충만함에 따라 우리가 영원한 선을 추구하도록 끊임없이 촉구하십니다. 성령은 신자들이 사랑 안에서 창조적이고 적극적이 되도록 하십니다. 그분은 우리를 영적 자유의 위대한 여정으로 보내시지만 성령의 사고방식과 세상의 사고방식 사이의 긴장을 없애지는 않습니다. 우리는 다른 모든 것을 요약하는 성령의 첫 번째 열매가 사랑임을 압니다. 성령께 이끌림 받는 신자들은 하느님의 자녀이며 예수님처럼 아빠, 아버지라는 말로 그분께 향할 수 있습니다. 더욱이 그들은 더 이상 죽음의 두려움에 빠지지 않는 이들의 자유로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죽음에서 부활하셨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위대한 희망입니다. 하느님의 사랑이 승리했고 계속해서 모든 것을 이기고 있습니다. 실제로 육체적 죽음 앞에서도 성령의 새 생명을 사는 이들에게는 미래의 영광이 이미 보장되어 있습니다. 이 희망은 실망시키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인의 삶은 사랑 안에서 활동하고 희망이 넘치는 믿음의 삶입니다. 우리는 주님께서 영광 중에 돌아오시기를 기다리며 살아갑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재림의 지연에 대해 걱정하지 않습니다. 우리에게 중요한 질문은 사람의 아들이 올 때 그가 땅에서 믿음을 찾아볼 수 있겠느냐입니다. 믿음은 선물이며 우리 안에 있는 성령의 현존의 열매이지만 예수님의 사랑의 계명에 순종하여 자유롭게 수행해야 할 과제이기도 합니다.
이것이 우리가 증언해야 할 복된 희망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어디서, 언제, 어떻게 그 증언을 해야 할까요? 분명히 고통받는 인류의 육신을 돌봄으로써 해야 합니다. 꿈꾸기를 감히 하는 사람들로서 우리는 눈을 크게 뜨고 꿈을 꾸어야 합니다. 모든 이를 위한 사랑, 형제의 우정, 정의에 대한 열망에 이끌려 말입니다. 그리스도교의 구원은 세상의 고통의 깊은 곳으로 들어갑니다. 이는 인류뿐만 아니라 우주 전체, 자연 자체, 그리고 인류의 집이자 생활 환경인 오이코스를 포함합니다. 구원은 피조물을 지상의 낙원, 모든 이를 위한 기쁨과 행복의 약속의 장소인 어머니 지구로 포용합니다. 우리 그리스도교의 낙관주의는 살아있는 희망에 기초합니다. 모든 것이 하느님의 영광, 그분의 평화 안에서의 최종 완성, 그리고 의로움 안에서의 육체적 부활을 향해 질서 지어져 있음을 깨닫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간의 흐름 속에서 우리는 고통과 아픔에서 벗어날 수 없습니다. 모든 피조물이 신음하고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신음하며 성령 자신도 신음하십니다. 이 신음은 불안과 고통을 표현하는 동시에 갈망과 열망을 표현합니다. 이는 하느님에 대한 우리의 신뢰와 우리 가운데 계신 그분의 사랑 어린 현존에 대한 우리의 의존을 표현합니다. 우리는 성령 안에서 기쁨, 사랑, 평화인 그분의 계획의 성취를 기대합니다. 모든 피조물은 이 새로운 탄생의 과정에 휩싸여 있으며 신음하면서 자신의 해방을 고대합니다. 이는 큰 나무가 되는 겨자씨 또는 반죽 속의 누룩과 같은 보이지 않고 감지할 수 없는 성장 과정을 수반합니다. 시작은 작지만 예상되는 결과는 그 아름다움에서 무한할 수 있습니다. 탄생의 기대와 유사하게 하느님의 자녀들의 계시, 희망은 역경 속에서도 굳건히 남아있을 수 있는 가능성, 환난의 시기나 인간의 악 앞에서도 낙심하지 않는 가능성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교의 희망은 실망시키지 않으며 속이지도 않습니다. 피조물의, 그리스도인들의, 그리고 성령의 신음은 이미 작용하고 있는 구원의 예감과 기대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계속해서 바오로 성인이 묘사하는 환난, 공형, 박해, 굶주림, 헐벗음, 위험, 칼을 견디고 있습니다.
따라서 희망은 역사와 인간사에 대한 대안적 해석입니다. 그것은 환상이 아니라 현실적입니다. 보이지 않는 것을 보는 믿음의 현실주의로 말입니다. 이 희망은 아브라함과 같은 인내심 있는 기대입니다. 저는 단테 알리기에리의 말에 따르면 예언의 영을 부여받은 위대한 선견지명을 가진 신자 칼라브리아의 수도원장 요아킴 다 피오레를 생각합니다. 교황청과 제국 사이의 격렬한 갈등, 십자군 전쟁, 이단의 발생, 교회의 세속화가 증가하던 시기에 요아킴은 복음의 정신으로 사는 삶의 열매인 보편적 형제애와 그리스도교 평화에 기초한 새로운 공존의 정신의 이상을 제안할 수 있었습니다. 저는 모든 형제들에서 이 사회적 우정과 보편적 형제의 정신에 대해 말했습니다. 하지만 이 남녀 간의 조화는 피조물에게도 확장되어야 합니다. 상황적 인간 중심주의와 인간적이고 통합적인 생태학에 대한 책임감 안에서 우리의 공동의 집과 그 안에 사는 우리를 위한 구원의 길에서 말입니다. 왜 세상에 이렇게 많은 악이 있을까요? 왜 이렇게 많은 불에 아이들을 죽이고 도시를 파괴하고 환경을 오염시키며 어머니 지구를 유린하고 황폐화시키는 많은 형제살해적 전쟁이 있을까요? 바오로 성인은 아담의 죄를 암시적으로 언급하며 이렇게 말합니다. 피조물이 지금까지 다 함께 탄식하며 진통을 겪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압니다. 그리스도인들의 도덕적 투쟁은 피조물의 신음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피조물이 허무에 굴복한 이후로 말입니다. 우주 전체와 그 안의 모든 피조물은 신음하며 참을성 없이 현재의 상태를 극복하고 본래의 상태로 회복되기를 갈망합니다. 따라서 우리의 해방은 다른 모든 피조물의 해방을 포함합니다. 그들은 인간 조건과의 연대 속에서 노예의 멍에 아래 놓여 있었습니다. 피조물 자체는 인류처럼 노예가 되었지만 자신의 잘못은 아니었고 자신이 설계된 지속적인 의미와 목적을 충족시킬 수 없게 되었습니다. 그것은 해체와 죽음에 종속되어 있으며 자연에 대한 인간의 남용으로 악화되었습니다. 동시에 그리스도 안에서의 인류의 구원은 피조물에게도 확실한 희망입니다. 피조물도 썩어짐의 종살이에서 해방되어 하느님의 자녀들의 영광의 자유에 이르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그리스도의 구속 덕분에 인간과 다른 모든 피조물 사이의 연대의 유대를 희망 속에서 바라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영광스러운 재림에 대한 희망차고 인내심 있는 기대 속에서 성령께서는 우리 신자 공동체를 깨어있게 하십니다. 그분은 우리를 계속 인도하시고 회개로 부르십니다. 환경 악화에 저항하고 변화의 실제 가능성에 대한 증인이 되는 사회적 비판에 참여하기 위해 생활 방식의 변화를 요구하십니다. 이 회개는 다른 이들과 모든 피조물을 지배하려는 오만함을 버리고 다른 이들과 모든 피조물을 돌보는 이들의 겸손함을 받아들이는 것을 의미합니다. 인간이 하느님의 자리를 차지하려고 할 때 그들은 자신의 최악의 적이 됩니다. 아담의 죄는 우리의 근본적인 관계, 즉 하느님과의 관계, 우리 자신과의 관계, 서로 간의 관계, 우주와의 관계를 오염시켰기 때문입니다. 이 모든 관계는 온전히 회복되고 구원되고 바로잡혀야 합니다. 이들 중 어느 하나도 간과될 수 없습니다. 하나라도 부족하면 다른 모든 것이 실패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피조물과 함께 희망하고 행동한다는 것은 무엇보다 힘을 모으고 모든 선의의 남녀와 함께 걸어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우리는 다른 무엇보다도 인간의 힘, 그 의미와 한계에 대한 질문을 다시 생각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우리의 힘은 몇십 년 만에 광적으로 증가했습니다. 우리는 인상적이고 경이로운 기술적 진보를 이루었지만 동시에 우리가 매우 위험한 존재가 되어 많은 생명체와 우리 자신의 생존을 위협할 수 있게 되었다는 것을 깨닫지 못했습니다. 통제되지 않은 힘은 괴물을 만들고 우리에게 돌아섭니다. 따라서 오늘날 인공지능 발전에 윤리적 한계를 설정하는 것이 시급합니다. 그 계산 및 시뮬레이션 능력이 평화와 통합적 발전을 위해 사용되는 대신 인류와 자연에 대한 지배에 사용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성령께서는 우리 삶의 모든 순간을 동행하십니다. 이는 삼위일체 주일에 열린 첫 세계 어린이의 날을 위해 성베드로 광장에 모인 소년 소녀들이 분명히 이해한 바입니다. 하느님은 무한의 추상적 개념이 아니라 사랑하는 아버지, 모든 사람의 친구이자 구원자인 아들, 그리고 사랑의 길에서 우리의 발걸음을 인도하시는 성령이십니다. 사랑의 영에 대한 순종은 우리의 사고방식을 근본적으로 바꿉니다. 우리는 포식자에서 정원의 경작자가 됩니다. 땅은 우리의 돌봄에 맡겨졌지만 계속해서 하느님께 속합니다. 이것이 유대 그리스도교 전통을 특징 짓는 신학적 인간 중심주의입니다.
자연을 소유하고 지배할 권리를 주장하고 마음대로 조작하는 것은 우상숭배의 한 형태, 즉 기술 관료적 힘에 도취되어 오만하게 땅을 하느님의 은총을 빼앗긴 상태로 만드는 프로메테우스적 인간의 모습을 나타냅니다. 실제로 하느님의 은총이 죽었다가 부활하신 예수님이라면 베네딕토 16세의 말씀은 분명히 진실입니다. 인간을 구원하는 것은 과학이 아닙니다. 인간은 사랑에 의해 구원됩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느님의 사랑으로부터 우리를 떼어놓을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따라서 피조물은 정적이거나 자기 안에 갇혀있지 않고 계속해서 미래를 향해 나아갑니다. 오늘날 현대 물리학의 발견 덕분에 물질과 영의 연결은 우리의 이해에 더욱 흥미롭게 다가옵니다. 따라서 피조물 보호는 단순히 윤리적 문제가 아니라 매우 신학적인 문제입니다. 이는 인간의 신비와 하느님의 신비가 교차하는 지점이기 때문입니다. 이 교차점은 창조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느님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인간을 창조하신 사랑의 행위에서 비롯되기 때문입니다. 하느님의 이 창조 행위는 모든 인간 활동의 자유와 도덕성을 가능하게 하고 근거를 제공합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모상으로 창조되었기 때문에 자유로우며 그 결과 그리스도 자신 안에서 피조물의 대표자입니다. 초월적 신학 윤리적 동기는 그리스도인들이 세상에서 정의와 평화를 증진하도록 촉구합니다. 이는 재화의 보편적 목적을 통해서도 이루어집니다. 이는 피조물이 기다리는 하느님의 자녀들의 계시에 관한 것입니다. 출산의 고통 속에서 신음하듯이 말입니다. 여기에는 역사 속 우리의 지상삶뿐만 아니라 무엇보다 영원 속 우리의 미래, 우리 축복의 종말, 우리 평화의 낙원이 걸려 있습니다. 사랑 때문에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부활하신 우주의 주님이신 그리스도 안에서 말입니다. 따라서 피조물과 함께 희망하고 행동한다는 것은 육화된 믿음을 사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는 주 그리스도 안에서 신자들이 예정된 육체적 부활에 대한 기대를 함께 나눔으로써 다른 이들의 고통과 희망 가득한 육신 속으로 들어갈 수 있는 믿음입니다. 인간의 육신을 취하신 영원한 아들 예수님 안에서 우리는 진정 아버지의 자녀입니다. 믿음과 세례를 통해 우리의 성령 안의 삶이 시작됩니다. 성령의 힘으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안에 사시기 때문에 예수님처럼 아버지의 자녀로서 거룩한 삶을 삽니다. 이렇게 우리의 삶은 하느님을 향한, 인류를 향한 피조물과 함께 그리고 피조물을 위한 사랑의 노래가 될 수 있으며 거룩함 안에서 충만함을 찾을 수 있습니다.